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이 울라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광물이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없어.
아몬의 군대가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 합니다. 이대로 두면 천상석이 과부하를 시작할 것입니다.
준비하라. 가능한 한 빨리 해당 지역을 차지해야 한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에 있어야 합니다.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전형적인 전술이야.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전형적인 전술이야. 이 업그레이드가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이 주위에 있어야 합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전형적인 전술이야.
시간 증폭 활성화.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이렇게만 계속하면 아몬의 계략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을 확보했다.
탑이 공격받고 있어. 끝. 하나만 지은 건 아니겠지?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전형적인 전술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은폐된 유닛이 감지됐다. 추적하려면 탐지기가 필요하다. 보호막 가동!
동맹이 전투 중이야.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하나만 지은 건 아니겠지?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에 있어야 합니다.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전형적인 전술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천상석 하나를 손에 넣었습니다. 반드시 되찾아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하나만 지은 건 아니겠지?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
천상석 세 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두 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전형적인 전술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하나만 지은 건 아니겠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전형적인 전술이야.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건 아니겠지?
가서 도와줘.
동맹에 합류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전형적인 전술이야.
어마무시한데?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하나만 지은 건 아니겠지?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하나만 지은 건 아니겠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전형적인 전술이야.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하나만 지은 건 아니겠지?
가서 도와줘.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전형적인 전술이야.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렇게 쉽게 젤나가의 작품을 타락시켜선 안 되죠.
용감히 해냈다, 전사들이여.
거기엔 소환 못해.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하나만 지은 건 아니겠지?
동맹에 합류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하나만 지은 건 아니겠지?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전형적인 전술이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시작하는 거야?
이 업그레이드가 에너지가 모자라.
하나만 지은 건 아니겠지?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 도와줘야 된단 말이야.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동맹이 지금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기사단이 이 지역을 차지한다.
천상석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